등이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8번 나이스 최강까지 모두 출발대에 들어섰습니다. 부산 경남 7경주 혼합 3등급 1800m 장거리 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1번 은성 위너와 2번 영천 솔레미오 빠른 출발을 보였고 바깥쪽으로는 10번 소리태풍이 빠르게 치고 나면서 선행을 모색합니다. 신윤섭 기수 한장 10번 소리태풍이 선두 자리를 뺏어냅니다. 안쪽으로 2번 영천 솔레미오, 바깥쪽으로는 9번 덩컨이 3위로, 8번 나이스 최강은 4위로 뒤쫓습니다. 5위는 6번 선라이트 보이와 안쪽 1번 은성 위너가 5, 6위로 선두그룹 뒤쪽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제 이 코너를 선회해서 뒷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10번 소리태풍이 2마신차 앞서면서 계속해서 경주 이끌고 있습니다. 2위 바깥쪽 9번 덩컨, 안쪽에 2번 영천 솔레미오, 외곽으로 8번 나이스 최강이 이제 4위까지 올라섰고 6번 선라이트보이도 바깥쪽으로 5위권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4번 썬더킹과 1번 은성 위너가 여전히 5, 6위권, 7위권 따라갑니다. 하위권에 7번 퀸 할리와 3번 원더풀 월드, 가장 뒤쪽으로 5번 두무산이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10번 소리태풍과 바깥쪽 격차를 좁혀 나오는 9번 덩컨, 이제 8번 나이스 최강도 반바신차로 좁혀 나오면서 10번, 9번, 8번 세 마리가 반바신차 반바신차 간격을 보이면서 3코너를 선회해서 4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그 뒤쪽 4번 썬더킹이 4위, 6번 선라이트보이가 5위, 외곽으로 7번 퀸할리와 3번 원더풀 월드가 감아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10번 소리태풍을 넘어서는 바깥쪽 9번 덩컨, 여기에 8번 나이스 최강은 아직까지는 바깥쪽에서 3위권, 그러나 바깥쪽 걸음을 내고 있는 8번 나이스 최강이 선두 자리를 뺏어냅니다. 선두는 8번 나이스 최강, 직전 경주에 여세를 몰아서 8번 나이스 최강이 선두로 부상했고 안쪽 9번 덩컨도 만만치 않습니다. 8번, 9번 두 마리 두 마리 싸움 마지막까지 계속됩니다. 바깥쪽 8번 나이스 최강, 안쪽에 9번 덩컨, 8번, 9번 두 마리, 3, 4위도 접전입니다. 4번 썬더킹이 3위로, 8번, 9번, 4번, 8번 나이스 최강 2연승에 성공했습니다. 혼합 3등급의 1800m 7경주 주파기록 1분 55초 4로 8번 나이스 최강이 직전 경주의 상승세를 이번 경주까지 이어갔습니다.